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의 녹화 방송입니다. 어, 오늘도 오늘장 정리와 내일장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영상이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알람 기능이 있습니다. 어, 카페에 가입하셔도 되고요. 카페에 가입하셔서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하시면, 어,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 이것 또한, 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유튜브에서도 알람 기능 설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알람을 설정하셔서 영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김양구닷컴에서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개장 단타 종목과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로 ETF 또는 배당주를, 어, 하나 선정하셔서, 어, 모아가시면, 어, 분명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뭐 호가창에 대한 문의나 종목에 대한 문의는 여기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어, 자세히 모르는 종목은 공부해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장 단타 할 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유의점이 있습니다. 어, 스마트폰, 모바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연습 많이 하셔서 그 다음에, 어, 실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호가창을 봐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하기 힘든 부분이 있어서 스마트폰이나 모바일로는 매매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본, 그날 당일 매매해서 개장 단타를 쳐서 수익 본 종목은 그날 하루는 보지 않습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재공략하셔서 또 수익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어, 원칙으로 정했으니까, 어, 꼭 원칙을 스스로 만약에 괜찮다 하시면은 공략하셔도 되는데 수익 본 종목마저 또 손실 봐서, 어, 하루 그냥 버리시지 않길. 그래서 수익 본 종목은 그날 하루 더 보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최소 일주일 또는 한 달, 두 달, 어, 호가창 보면서 연습하실 때, 어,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빠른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음, 단축키라든지 아니면 호가창 보는 그런 그, 그런 걸 충분히 테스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매해서 수익 나시면, 개장 단타로 수익 나시면 꼭 수익 난 금액으로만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구월 십칠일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알티캐스트, 고려시멘트, 삼본전자, 서희건설, 모트렉스입니다. 어, 구월 십칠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한가 종목이 아니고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 시작과 동시에 갭으로 떠서 상승, 강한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종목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알티캐스트, 고려시멘트, 삼본전자, 서희건설, 모트렉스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어, 그러면은 하나씩 보기 전에 먼저 오늘 시장 보시면 외국인의 계속 연속성이 보여야 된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코스피가 지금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도 상승했는데 어, 환율은 안정세를 찾고 있지만 외국인은 계속 매도세를 보인다는 부분이 조금 우려감이 좀 생기고요. 어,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수했다 매도했다 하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기관 쪽에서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어, 좀 우려감이 생기는데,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코스닥 시장은 개인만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상당히 불안한 시장이 어, 어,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나 기관 쪽에 매수세가 들어와야 하고요. 코스피 시장에는 외국인의 연속성이 조금 보여야 된다. 지금 연기금이, 연기금이 어, 계속 방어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조금은 지수를 하방을 가더라도 조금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그래도 어, 완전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매수세의 연속성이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 글로벌적으로 이제 통화 정책 회의들이 많이 있는데 어, 거기서 이제 어, 내일 저녁이면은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금리 인하를 하는지 여부, 지금 영 점 오, 영 점 오 포인트 아니면 영 점 이오 포인트 뭐 이렇게 뭐 얘기가 있는데, 이 영 점 이오가 좀 많은 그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음, 하면은 일단은 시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어, 선반영된 부분인지 아니면, 아니면 호재로 더 인식을 할지 이 부분을 좀 봐야 됩니다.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한, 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한다면 어, 신흥국 시장에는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쪽에서는 계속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불안한 상승이라는 점을 계속 말씀드립니다. 코스닥 시장도 어, 오히려 외국이나 기관 쪽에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기관이 조금 매도하는 부분이 조금 우려감을 더 키우고, 오히려 그래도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어, 개인 홀로 매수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개인 홀로 매수했을 때 이렇게 조정을 받듯이 어, 주도 이제 수급 주체가 매수세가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수요일 저녁에 이제 추석 연휴 시작하기 전에 올렸던 종목인데요. 어, 케이피에스. 케이피에스는 장 시작과 동시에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가 없었던 종목이고요. 대호에이엘도 마찬가지로 공략할 수 없었고, 메가엠디만 어, 좀 공략이 유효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메가엠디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쎄노텍 또한 어, 시작과 동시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머스트 제육 호도 마찬가지로 공략할 수가 없던 그런 종목이었고요. 아, 그래서 어, 다섯 종목 중에 지금 한 종목만 오늘 공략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개장 단타로서는 힘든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 좀 테마적인 그 남북 경협주하고 정유주 뭐 이런 쪽으로 어, 매수세가 들어왔다 부분이 조금 어, 개장 단타할 때 수급이 조금 그쪽으로 쏠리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주말 사이에 있었던 그 사우디 이제 원전 폭격 요런 부분 때문에 시장에 약간 변수가 좀 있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구월 십칠일 화요일 공략할 갭상승 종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도 어, 지속적인 하락 추세에 있지만 개장 단타는 어, 기술적 분석, 모멘텀 분석, 그다음에 그 수급 뭐 이런 거 전혀 보지 않고 순수하게 갭의 상승 에너지만 먹고 나오는 겁니다. 어, 기준가를 요 부분인데 어, 그래도 공략하시기 전에 이 기준가를 잡아드린 이유는 그냥 이 기준가에 매수를 걸어놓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호가창을 보시면서 개장하고 나서 에너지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흐름을 이 기준가를 보시면서 대응하시라는 말씀이고, 내일 뭐 육십일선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어, 삼 퍼센트 이상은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이천이백오 원을 기준가로 잘, 잘 기억하시고 육십일선에서 어, 시작을 하는지 아니면 그 이상에서 시작한다면 분명 호가창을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알티캐스트는 이천이백오 원을 좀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종목으로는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경협주로 지금 오늘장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어, 기준가를 어, 삼팔삼오 이게 보시면 어, 좀 고점 부분이죠. 요 부분을 조금 길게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삼팔삼오를 기억하시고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지 어, 그런 부분은 호가창에서 매수 강도가 좀 센지 안 센지 이 부분 좀 많이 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남북경협주가 이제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어, 빠른 급상승 위에는 바로 이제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어, 기준가를 잘 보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본전자, 삼본전자는 전에 한번, 어, 한번 했던 종목으로 어, 그때도 아마 기억이 좀 나지 않네요. 네. 그래도 이 가격이 아니라 음, 가격대는 삼일이오. 다음 내일 가격대는 삼천백이십오 원인데 백이십일 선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이십일 선에서 시작을 하면은 이게 이, 지금 파란색이 이백일 선인데 이백일 선에 까지만 가더라도 충분히 삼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 갭, 갭이 만약에 요 밑에서 지금 어, 이날 언제죠? 화요일장 그 시초가 부근에서 시작한다면 호가창을 좀 보실 때 좀 자세히 봐야 됩니다. 예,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보시면서 어, 전일 그 시가에서 시작하는지 아니면 백이십일 선에서 시작하는지 아니면 그 위에서 시작해서 어, 이백일 선 저항을 이겨내는지 그 부분을 호가창 보시면서 잘 생각, 어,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기준가는 삼천백이십오 원 요걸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종목으로는 서희건설. 서희건설도 지금 바닥 구간에서 볼 수 있는데 바닥 구간에서 조금씩 올라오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기준가를 내일장은 천이백팔십오 원. 천이백팔십오 원인데 강하게 매수세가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백이십일 선 요 부분, 요 부분을 조금, 어, 좀 보시면서 천이백오십칠 원 요 정도 보시고 좀, 어, 초반에 조금 흐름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천이백팔십오 원을 기준가를 잡고 요 백이십일 선에서 시작하는지 요 부분, 아니면 요 위로 뜬다고 하면은 어, 천삼백이십 원 정도에서 한번, 어, 이 차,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기준가를 좀 보시면서 조금 호가창을 보시면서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을 뚫지 않, 뚫냐 못 뚫냐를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기준가는 천팔백, 천이백팔십오 원, 그리고 백이십일 선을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트렉스, 모트렉스 같은 경우도 지금 서희건설처럼 차트가 조금 올라오는 추세에 있지만 내일장에 어느 정도 강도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음, 기준가를 삼천사백육십오 원, 지금, 음, 이 부분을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정, 어, 한번 윗꼬리 닿았던 요 부분, 그래서 내가 강하게 나오면 여기서 백이십일 선까지만 가도, 예, 충분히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준가를 삼천사백육십오 원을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에 시장에서 지금, 어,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재, 어, 수급 상황이 그리 좋지 않고, 어, 오늘 그래도 상승했기 때문에 상승을 항상, 어, 뭐랄까요, 즐기시면 좋은데 항상 현금 비중을 조금 두시면서, 어, 시장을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섯 종목 구월 십칠일 공략 갭상승 종목입니다. 상한가 종목 아닙니다. 상한가 종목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갭으로 상승하는 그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알티캐스트, 고려시멘트, 삼본전자, 서희건설, 모트렉스 이 다섯 종목이고요. 항상, 어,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하셔도 충분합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갭상승 종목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공략하려면은 호가창 보고, 어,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 내는지 안 내는지 이걸 좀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예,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익을 보신다면, 수익이 보신다면 중장기로 ETF 또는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어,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아마 이 부분이 더 많은, 어, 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알려주셔서, 예, 같이 좋은 성공 투자하는데 서로 서로 응원하는 그런, 어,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